아유, 멍님, 오늘은 뭐 빨간 거, 뭐 레드 시리즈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오, 근데 빨, 레드 계열 모아놓으니까 뭔가 안 같아.
어. 제라늄 안 같지? 그리고 뭔가 느낌이 약간 묵직한 느낌과 밝은 느낌은 아니야.
음, 밝은 느낌. 어, 근데 약간 이렇게 고, 고귀한 느낌?
고귀한 느낌? 음.
음.
지금 오늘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제일 걱정이 뭐냐면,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여다보는 게 색이 제대로 나올까? 어, 색이 제대로 나올까가 제일 걱정이에요.
지, 지, 지금 그늘이 져가지고 나오긴 나오는데, 어,
어, 나오긴 나와요? 어, 근데 이게 참, 이 빨간색 잡기가 힘들어요, 카메라가.
그러게요.
어, 이게 기술인데 요걸 극복을 못 하더라고. 자, 그래서 오늘은 빨간색 특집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저 혼자 쳐야 되나요?
오!
<laughs> 제가 보면서 그 작년 팔월 달에 오픈을 하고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 빨간색을 확보하는 거.
음,
빨간색은요, 그 연세 있으신 분들이 제일 좋아하세요. 그냥 극단적으로 좋아해. 이거 빨간색 좀 보내달라고 얘기하고 막 그러시는데 의외로 제라늄이 빨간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보통 보면 어떤 색이냐면 요런 색이죠.
음,
요렇게 약간 핑크든지 살몬색이든지 섞여 있어서 흰색에 가까운 요런 느낌, 이런 애들이 진짜 많아요. 참고로 얘부터 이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런데 얘 이름 말씀드리면 얘가 올웨이즈. 예쁘죠? 꽃도 크고 다 좋은데 요거 예쁜 거보다는 나는 빨간색이요 해서 요 색깔도 보내드리면 이 색깔 아니고요 빨간색이요 해서 보면 진짜 빨간색.
어,
어, 진짜 빨간색. 어, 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얘 이름이 어디 갔니? 엔젤 행복인 것 같은데? 아닌가? 꽃이 색깔도 그렇고 거의 비슷하죠?
이 비슷하긴 한데 좀 뭔가 다르긴 하네.
조금 다른데? 근데 잎도 잎이 다르네.
조금, 어?
잎이 완전 다르네.
아, 예.
잎이 다른 거 보니까 완전 다른 애인데 이렇게 한번 잊어버리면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제 뭐 어쩔 수 없다. 근데 얘는 엔젤 행복이라고 하는 애인데 얘 둘이 비슷하다고 생각한 게 빨간색인데 약간의 핑크기가 있어요.
음.
지금 화면에는 어때요?
화면에는 그 핑크기보다 약간 레드기, 그러니까 붉은 기미가 더 많아요.
그죠? 예. 근데 약간 핑크기가 도는, 어.
오른쪽 얘가 핑크기가 좀 약간 있긴 하네.
어, 어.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고 둘 다. 그런데 카메라에는 그게 안 보이는 게 참 아쉽더라고요. 요런 애가 있고요. 이제 그런 핑크색을 약간, 아니다. 얘들은 뭐 그 정도는 아니고 요런 애가 있고 키도 커요. 아유, 웃자라가지고 애들이 아주 그냥. 예. 버마의 여왕이요. 여왕답게 풍채가 장난이 아니시죠? 근데 여왕이신데요.
그러게요.
이분이 꽃이 그렇게 아유, 그냥 내 마음에 쏙 들게 펴본 적이 없어요.
음.
어, 항상 뭔가 부족한 듯하게 이렇게 펴서 좀 아쉽기는 한데 내년쯤은 좀 나아지겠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 러시아 제라늄이거든요. 요렇게 어, 접시처럼 펴요. 어떤 애들은 장미처럼 피는데 제가 처음 접한 애들은 대부분 요렇게 접시처럼 피는 아이들이었었거든요.
음.
요런 형태. 그래서 동그랗게 만들어지는데 꽃이 피다가 말라버리고 말라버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무, 이제 수반처럼 담아놓고 요런 작업들에서 지금도 물이 이렇게 막 많이 젖어 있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쁘게 안 피더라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얘들도 이제 시원한 곳으로 옮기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러시아 제라늄도 시원한 곳을 좋아할 것 같아서 어떨지 봐야 되겠어요. 지금까지는 야외에서 계속 있었던 애예요.
음, 야외에 있는 거 치고는 아주 하엽도 없고 괜찮은데요?
음, 하엽이 없진 않아요. 이 밑에 보면 이제 슬슬 지기 시작을 했어요.
어.
이쪽도 그렇고 여기도 꽃대 나오다가 이제, 이제 떨어, 얘는 밀렸네. 밀린 꽃대네. 그리고 이제 요런 데도 약간은 이렇게 요런 거 잘라주시는 게 아무래도, 그리고 꽃대가 이렇게 사실 많은 것보다는 적은 게 더 좋아요. 요런 건 좀 잘라주는 게. 너무 많아서 꽃 피우는 걸 힘들어 하더라고요.
아.
튤립형 릴리안 안드레아가 요 빨간색이에요. 근데 약간 핑크기가 도는 빨간색이죠. 얘 이쪽 꽃대는 잘라줘야 되겠어요. 건강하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상태가 건강하지는 않은 상태인데, 나 이거 깜짝 놀랐네. 여기다가 숫자 써놓은 줄 알았어요.
음.
어, 가지가 터졌는데 거기가 마치 그 바코드 숫자 써놓은 것 같지 않아요?
음.
여기 요거만 보면은 약간 그 와인 콜크마개처럼 생겼다. <laughs> 근데 건강하기는 한데 얘가 바깥에 나와서 그렇고 안쪽에 있을 때, 실내에 있을 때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제가 걱정이 돼서 꺼내놨더니 어, 그래도 많이 건강해졌네. 많이 건강해졌어요. 이거 고수님 거예요. 고수님 거 제가 위탁 관리하고 있어요.
아니? 아, 위탁 관리?
<laughs> 위탁 관리가 아니라 내가 가지고 왔죠.
아하하.
<laughs> 예뻐서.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노를랜드 레드라고 하는 아이인데 빨간색인데 아, 약간 레드램블러랑 비슷해요. 레드램블러가, 얘가 레드램블러거든요. 비슷하죠. 근데 꽃 크기 차이가 좀 있죠.
음. 그러게요. 오, 오른쪽 거하고 왼쪽 거, 어, 거의 똑같은 애 아닌가요?
꽃 똑같은 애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꽃 크기에서 많이 차이가 나고요. 또 하나 레드램블러도 영양 상태가 좋고 그럼 꽃이 크게 펴요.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꽃이 피는데 얘가 좀 꽃이 늦게 펴요.
음.
로즈버드형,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장미형으로 된 애들은 좀 늦게 피는데 노를랜드 레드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싼가 봐요.
음.
요렇게 이제 피더라고요. 예쁘죠? 꽃 한 송이가 요렇게 크니까 그냥 봤을 때 빨간 장미처럼 보인다고 하는 거.
예뻐요.
그게 참 예쁘더라고요. 같은 레드 안에서 그 비슷한 꽃인 것 같은데도 이렇게 차이, 차이가 있고요. 어, 얘들은 뭐냐면 빨간색 좋아하시는 우리 언니들.
<laughs> 저기 화원에 가서 제일 먼저 집어온다는 페라고늄입니다. 그중에 빨간색. 얘는 제가 이름을 알아요. 얘 이름이 카시오페아인데 사실 얘는 모르겠어요.
음.
같은 것 같이 보이는데 틀려요. 꽃잎도 틀리고 색깔도 틀리고 얘는 암적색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얘가 더 예쁜데?
그런데 실제로 어떻게 화면에서 그 색깔이 나와요? 둘이 차이가 나와요?
어, 약간 나이긴 하는데 왜 이게 이게 더 예뻐요. 색, 색감이.
그죠? 그래서 카시오페를, 카시오페아를 처음 본 고수님하고 꽃먹님이 이거는 페라고늄이 아니다. 이건 국민이가 아니다. 얘는 분명히 뭔가가 있을 거다 하는데 어, 못 찾았다는 거.
어, 어,
<laughs> 대량 생산되는 아이가 맞고요. 꽃집에 많이 나오는 아이예요. 근데 얘를 잘만 키우면 러시아 제라늄 못지않게, 못지않은 게 아니라 얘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마른 거가 있어서 그런데 얘를 떼고 볼게요. 이렇게 떼고. 와, 정말 럭셔리하죠?
럭셔리해.
럭셔리하죠? 절대 지지 않아요. 열, 몸의 값이 열 배가 넘는 이런 아이들한테 절대 지지 않는 애들이 페라고늄이에요.
음,
단지 많이 알려지고 이름을 안 달고 나왔다는 것 때문에. 저 얘들한테 반해서 시작했잖아요.
음, 밑에, 밑에 꽃몽우리도 많은데?
모르긴 해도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 많아요. 그리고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오,
얘가 이제 얼마나 건강한지에 대해서 이제 얘가 증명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종리님이 준 거다. 종리님이 국민제라 빨강. 내가 그때 빨간색 막 찾을 때 우리 집에 빨간색 있어요 하면서 가져왔던 거.
음,
이거는 제가 직접 샀던 거. 어, 요렇게 좀 생긴 게 좀 차이가 있네요. 자, 얘들도 좀 떼주고요. 꽃을. 대부분 여기에서부터 재미를 붙여서 오신 분들이라서 굉장히 반가우실 거예요. 어, 나도 저거 있는데 막 이러, 이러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고요. 자, 얘는 일단은 멀리서 볼게요.
오, 진짜 엄청난데?
그냥 풍채가 장난이 아니죠. 어, 선셋이 휴지기에 들어간 사이에 얘가 요즘에 저기 멍밥풀의 얼굴 마담을 하고 있다는, 그 들어온 입구에 딱 있는 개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꽃이 좀 오래되니까 이렇게 지더라고요. 꽃이 한번 생기면 그때 선셋 같은 경우 삼 개월을 갔어요.
삼 개월.
그러니까 팔월 달에 오픈하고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도 계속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 꽃이 지고 새로 꽃이 진 거를 계속 가지고 오월 달까지 있다가 애들이 이제 들어갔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렇게 하고 이제 얘들이 이제 그 다음, 얘가 이제 그 다음을 이어받고 있는데 얘도 한번 꽃이 피면 그렇게 오래 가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팬시 제라늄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 게 본래는 골드립이거든요. 요런 색깔. 그런데 지금 워낙에 식물등 밑에서 빛이 좋다 보니까 이게 녹색을 이렇게 띠더라고요. 에이와이 패션 매직입니다. 어, 패션 매직이에요.
음,
얘가 정말 연두색, 어, 요런 색이에요. 본래는 요런 색 잎을 가지고 있어요. 요런 골드립을 가지고 있는데 그게 진해져서 이런 색깔이 됐고요. 본래는 더 꽃이 좀 흐리지 않을까 싶은데 얘도 햇빛을 많이 받아서 더 진한 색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꽃볼도 많이 올려주고 예쁜 애죠. 이번 여름 지나면 여기 댕강해서 이렇게 좀 짧게 또 만들어 놓고 할 작업이 준비된 아이고요. 어, 화분 심기 했어요. 얘가 덩치가 자꾸 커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화분 심기를 한 아이예요. 자, 얘, 얘 여기까지가 진짜 빨강색, 그냥 흔히들 얘기하는 빨강색, 예, 이라고 한다면 지금부터는 다홍색, 약간의 옐로우기가 들어가 요런, 요런 느낌이에요.
빨강색. 아,
그러니까 밝은 빨강이죠. 그냥 딱 갖다 놓고 봐도 밝아 보이죠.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빨강이 더 좋더라고요.
아, 요거 이제 오렌지 기미가 약간 있어서 더, 예,
그렇죠. 노란색이 들어가니까 오렌지색으로. 예. 근데 얘는 같은, 어, 다홍색인 것 같이 보여도 얘는 조금 더 진하고요. 프릴이 강하죠. 프릴이 쪼글쪼글쪼글 이렇게 돼 있는 애라고 한다면 얘는 이렇게 활짝 피는 꽃 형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더 커 보이는데 얘 이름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얘는 South American Sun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최근에 고수님이 저한테 주셨어요. 저는 이게 없었어요. 있는지도 몰랐고. 그랬는데 어 이게 없네 라고 하면서 갖다 주셨거든요. 그런데 성장이 정말 빠르고 꽃도 예쁘고 심지어 이렇게 벌써 임신을 했는데 저는 전혀, 어, 씨를 받을 생각이 없습니다. <laughs> 왜냐면 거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예.
아, 파종하시는 분도 보통 분 아니세요, 진짜. 그리고 이제 얘는 이름이 얘는 에이와이 레드벨벳인데요. 사실 얘는 현재 자기가 갖고 있는 미모의 십분의 일도 못 올리고 있는 아이예요. 예쁜 아이들은 이미 각 가정으로 분양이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남아있는 아이가 얘인데, 아, 얘가 좀 아쉬워요. 진짜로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지금 빨간색도 어, 뭐, 어, 괜찮네. 이 정도 색이면 본래 색깔을 거의 다 근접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색깔은 어땠나 볼게요. 다시 한번. 어, 맞네, 맞네, 맞네. 제가 회색 장갑을 끼고 이렇게 하니까 색깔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오렌지색으로 얘기하자면 또 우리 페라고늄 하나 또 보여드려야지. 얘 이름 뭔지 몰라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얘가 갤럭시 오렌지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저 멀리서 봤을 때 얘만 눈에 보일 정도로 광채가 난다는 표현이 딱 맞을 거예요.
오, 약간 형광빛이 나는데?
형광빛이 나요. 얘랑 좀 비슷하죠? 색깔만 보면은.
어, 비슷한데?
그죠?
어, 이게 똑같은 애인가? 아닌가?
아, 같은 애처럼 보여요.
아,
근데 이제 꽃이 얘는 이렇게 평평하게 꽃잎이 평평한데 얘는 프릴감이 있죠.
예, 예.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잎도 다르고, 그러니까 잎 다르고 꽃 다르고, 꽃은 똑같아도 잎이 다르고 잎은 똑같은데 꽃이 다르고 뭐 이러면서 제라늄이 종류가 많아지고요. 또 하나는 조금 더 약간의 사기성을 이렇게 딱 한다면 어, 그 환경에 따라 달라지는 걸, 아, 쟤 얘 다른 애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정도로 완전 다른 얼굴들을 하는 애들이 또 얘들이죠.
음, 예,
이런 애들 좀 꽃은 따주고요. 꽃은 따주고, 아우 예쁘다. 역시나 페라고늄이 그 대중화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딱 그냥 보이죠.
음.
음, 그래요. 맞아, 맞아, 맞아.
자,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여기쯤 넘어오면 이제 약간의 체리색이 들어가는, 보라끼가 살짝 있어 체리색 느낌이 드는 요런 애예요. 얘는 유지 마르지엘라라고 하는 애거든요. 유즈, 유즈, 이거를 유즈, 어, 유즈.
유즈.
유미님이 이, 이 이니셜을 앞쪽에 붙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유즈, 어, 유즈 마르지엘라인데 지금 딸랑 하나 폈어요. 그랬는데 미모가 장난이 아닐 거라는 거 자체가 여기서만으로도 보여지는 거죠.
음.
꽃볼은 훨씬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얘가 첫 꽃대예요. 첫 꽃대이기 때문에 제일 찌질하게 피는 애예요. 그런데 이제 새로 올라오는 애는 꽃볼도 더 크고 하는데 하필 여름이요. 그래서 제가 얘를 갖다가 그냥 시원한 실내로 집어넣어서 한번 꽃을 꼭 보아, 봐볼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골드립 아이들 있죠. 이런 애들이 사실 태양에 좀 더 취약해요.
음.
태양볕에, 그러니까 직사광선에. 그래서 이런 애들은 안쪽에다 놓고 키우시는 게 좋더라고요. 자, 그러면서 또 요 얘가 있지요. 얘는 어, 팝콘 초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오, 이름표 보니까 이것도 고수님이 갖다 주신 거네. 도대체 고수님이 우리 여기 멍밥풀의 지분이 얼마요 도대체?
이게
어, 아유, 근데 그게 그렇게 지금 빨간색 특집으로 가져왔잖아요. 고수님도 빨간색, 진한 핑크색 이거 되게 좋아하세요.
아.
<laughs> 자, 여기 지금 지고 있는 물을 물 줄 때를 놓쳐가지고 이렇게 그 이렇게 됐는데 지금 아침 일찍이에요. 아직 아홉 시 전이고 하다 보니까 선선한데 이 상태라고 한다면 물을 적게 줘서 지금 하엽이 질 겁니다. 여기까지 남겨놓을게요. 아니다, 얘도 떼야 되겠다. 여기까지는 떼고 이제 나머지 물 주면 이제 살아날 수 있는 잎들이고, 팝콘 초이의 특징은 꽃이 이렇게 팝콘처럼 돼 있다는 거. 팝콘 안에까지 차 있죠.
음.
이렇게.
꽉 차 있네.
뭐냐면 어, 꽉 차 있죠. 보통 애들 보면은 피고 나면 어, 요렇게, 요렇게 공간이 생겨요. 근데 요렇게 프릴감이 있는 애들, 요런 애들이 이제 요렇게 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팝콘처럼 동그랗다고 해서 아마 이름을 팝콘 초이라고 짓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흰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빨간색이네. 어.
음, 흰, 그렇죠. 흰색이어도 좀 고급졌을 것 같은데.
어, 고급졌을 것 같은데 빨간색이라 팝콘이라는 이름이 조금 좀 무색하기는 한데 그래도 예쁘죠. 예쁘고 꽃대도 잘 올려주는 아이인 것 같아요. 얘도 지금 보면 양쪽으로 이렇게 길어져 있는데 어, 지금 꽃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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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있어서 어, 어떻게 건드릴 수가 없다. 이런 애들은 그냥 이대로 이대로 놔두는 걸로. 어우, 얘는 체리색이 더 강하죠.
음.
그죠? 체리 같은 느낌이 강하죠. 얘 이름이 송향기예요. 어제도 잠깐 소개를, 어제? 아니구나. 어, 그렇네. 어제, 어제. 우리가 그, 그 앞뒷면이 색이 다른 거.
네, 맞아요.
어, 그러면서 소개를 해드렸을 때 잠깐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빨간색인데 송향기가 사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빨갛게 나와요. 겨울에.
더 빨갛게?
겨울에, 지금 여름이라 그리고 첫 꽃대라서 색깔이 좀 덜한데 정말 체리 빨강이라는 표현이 딱 맞거든요. 그리고 꽃대도 많이 올려주고, 그래서 송향기 갖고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송 시리즈가 생각보다 명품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뭐냐면, 여기 지금 얘도 얘가 송살구거든요. 송살구 보면은 어, 색깔이 거의 어떤 환경에서도 비슷한 색깔이 나오고요. 꽃볼도 이렇게 완벽하게 이루, 이루게 돼요. 애들이 이제 조금 조금씩 피는 게 아니라 그 송 시리즈의 바탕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같은 자매라서
음. 진짜 예쁜데요.
진짜 예쁘죠. 예, 진짜 예뻐요. 그리고 오레, 얘는 오렌지색에 가까운, 약간 빨간색인데 오렌지색에 가까운 색이라고 한다면 얘는 체리에 가까운 색. 그래서 요렇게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이 정도 왔으면 오렌지 갔으면 이제 오렌지 가야죠, 이제. 자, 오렌지색이에요. 그리고 얘 오렌지보다는 약간 살몬색이죠. 오렌지색은 이게 진짜 오렌지색.
그죠?
어, 그죠? 얘는 살몬색이 조금 더 가까운 색. 그리고 어, 요 얘보다는 얘가 오렌지죠. 얘가 오렌지에 가까운 색.
음.
오, 오렌지고. 그러니까 보니까 색깔이 조금 구분이 가나요?
구분이 돼요.
어, 구분이 되죠.
예.
예. 그러면서 이 오렌지색하고 또 비슷하면서 이렇게 가는 애가 또 이렇게 되죠.
우와, 그렇게 세 개 모아놓으니까, 오, 이거 너무 예쁜데요?
어, 이쁘죠? 예, 얘는, 얘는 송귀염이라고 하는 아이고요.
와, 귀엽, 귀엽다.
그죠? 귀엽게 오렌지색 자체가 갖고 있는 내용이 좀 귀엽다 이런 거잖아요. 얘가 지금 송살구예요. 송살구인데 얘가 큰 애예요. 그러니까 약간 차이가 좀 있죠. 제라늄은 환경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제가 송살구가 명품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꽃볼 이루고요. 요렇게 꽉 차 있는 꽃을 피워주더라고요. 이거보다 더 예쁘게 펴요. 겨울에. 저는 제라늄은 항상 보면 겨울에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겨울에.
지금 한참 여름이라 어떻게 보면 제일 못생긴 부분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도 여-, 봄 끝이라서 아직은 이렇게 예쁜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죠.
어,
음. 자, 그리고 이제 또 보면, 보면은 얘가 홍옹주인데 얘가 지금 약간 체리색이라기보다는 글쎄 이거 뭔 색이라고 할까? 같은 레드 안에서도 조금 다르죠? 체리색이 조금 섞였다라고 표현하기도 해도 되겠네요.
그러게요. 예, 체리색.
예, 얘가 홍옹주인데 홍 시리즈 안에 얘가 또 있어요. 얘가 진짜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아, 예뻐요. 하여튼 홍 시리즈도 그 이렇게 언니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꽃입니다. 온천송이라고 하는 애거든요. 근데 얘가 오렌지색이에요. 오렌지색. 오렌지색 그 생각보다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렌지색 귀해요.
그러니까.
어, 그런데 얘가 온천송이가 그런 색이고 또 여기에가 오렌지색의 대표격이 되는 아이거든요. 오렌지 크리미.
오이 크리미?
아이고, 요거만 보면 오렌지 크리미는 찌질하게 피는 꽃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아니에요. 이렇게 펴요. 이렇게 오렌지색이.
어,
그런데 그 잘 펴있던 애들은 다 이제 주인 찾아간 거죠 또. 어, 그래서 제가 남아있는 아이들이 항상 보면 뭔가 좀 부족하고 뭐 이런 애들만 남아있어요. 오셔가지고 예쁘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을 먼저 가져가시니까. 그래서 항상 이런데 지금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애들이 또 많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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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그 전에.
어, 이거 하나, 이거, 오, 예, 예, 예.
어, 예, 예. 어우, 너무 예뻐가지고. 얘가 이름이 서머 인디고.
예, 예. 와, 이거 장미 형태네.
어, 완전 예쁘죠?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근데 얘가 장미 형태가 점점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길어지더라고요. 장미 형태가. 본래는 요렇게 폈었어요. 요런 식으로 폈었고요.
음.
그러다가 여기 얘가 요렇게 장미형으로 이렇게 아예 장미처럼 정말 딱 돼 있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길어지는 거예요.
와, 근데 얘 예쁘다.
그죠? 그리고 얘가 깨순이에요. 사실은 깨순인데 깨라기보다 아주 너무 깨가 미스트처럼 작아서 그냥 색깔이 어 이거 무슨 색이라고 해야 돼? 로즈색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죠.
음.
어, 로즈색. 그러니까 오렌지색과 핑크와 레드가 정말 적절하게 섞여서 미묘한 색깔이 만들어졌어요. 여기는 심지어 보라색으로 보이기까지.
오.
어, 아주 미묘한 색이 돼서 자랑하고 싶어서 서머 인디고입니다.
와.
<laughs> 자, 그러면서 제가 빨간색을 또 보여드리려고 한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커서 위로 못 올리네. 아, 왜 이리 와요?
아, 예.
거기서 다 반해가지고 나오지를 못하네 아주 그냥.
와.
자, 예. 터키시 커피.
음. 이 멍님이 자꾸 아까 떨어뜨려가지고, 꽃잎을.
어, 제가 여기 꽃잎이 막 후두두 떨어져 있죠. 근데 얘가 그렇게 된 게 헛꽃이에요. 다섯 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그렇게 잘 떨어지더라고. 그게 조금 단점이라는 거. 아, 그리고 빨간색 중에 우리 그 얘기 안 했다? 보른홀름. 이 보른홀름이 또 빨간색의 대표 주자인데. 빨간색 장미.
음.
아유, 안, 안 예쁘게 잡힌다. 그지?
어, 예쁜데요?
지금 예쁘나요? 예, 예쁜가요?
예쁜데요?
어, 예쁜가요? 어, 뭔가 자꾸 색번짐 현상 때문에 별로 안 예쁘게 나타나는 것 같아서 얘가 좀 아쉽고요.
오.
또 이쪽 한번 와보실래요?
예.
빨간색에 넣기보다는 핑크색, 자주색 이게 넣을 수 있는 애. 얘 이름이 어, 뷰티풀 에스더라고 해서 어, 확실히 러시아 제라늄이 맞더라고요.
음.
논란이 많았어요. <laughs> 논란이 많았어요. 제가 실수를 한 탓에. 자, 그랬는데 얘가 또 이렇게 그냥 핑크인데 아주 진한 핑크.
진한 핑크.
아주 진한 핑크. 그리고 꽃 한 송이가 이렇게 겹이 많아서 요거를 갖다 탐내시는 분들이 진짜 많죠. 그리고 얘랑 제가 때마다 많이 비교하는 아이죠. 얘 이름이 유지 엘레나 비스트리카야 라고 하는 아이예요. 얘도 얘보다 더 진한, 얘는 빨강에 더 가까운 색이죠. 쟤는 빨강에 가까운 색, 얘는 그 핑크에 가까운 색. 이렇게.
그러네.
아유, 예쁘네. 아주 예쁘네.
예쁘네.
아주 예쁘. 아주 그냥. 아, 얘 너무 예쁘고 제가 꼭 자랑하고 싶어서 옆에 눈에 확 띄는데 얘는 자랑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자, 얘입니다.
예거서스 보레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걔가요, 꽃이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이럴 때 자랑해야지.
야, 이게 뭐, 예식, 예식장 가야 될 것 같다.
진짜 예쁘죠? 예. 어, 저 약간 그런 느낌이지? 그래서 얘는 요렇게 이쁠 때 놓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많이 알려진 러시아 제라늄이에요. 가격도 싸고 예거서스 보레.
오, 진짜 예쁜데.
그런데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다는 건 그만큼의 애가 꽃을 잘 피워준다는 얘기예요. 보면은 아무리 비싼 꽃도 중간에 도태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
다 이렇게 오진 않아요. 그런 아이들 중에 이렇게 사람들한테 오랫동안 사랑받고 가격대가 이게 싸진 애들, 어, 저렴해진 애들은 한결같이 예쁘더라고요. 코코라고 하는 아이인데 얘도 지금 막 꽃이 막 피려고 하는데 얘랑 좀 많이 비슷한 아이가 있어요. 밀필드 로즈라고.
미필드 로즈?
어, 잠깐만요. 이제 막 꽃이 피네. 어, 얘가 밀필드 로즈고요.
음,
얘가 그렇게 또 장미처럼 생겨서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그리고 얘가 아치힘의 연핑크라고 하는 애인데 얘도 마찬가지.
오, 씨, 진짜 예쁜데?
이쁘죠? 근데 약간 페라고늄 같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죠? 꽃 잎이 약. 근데 얘가 맞을 텐데? 아치힘의 연핑크가 아치히메인 거 보니까 일본 제라늄이다.
음,
아치히메잖아. 히메라고 하는 그 단어가 뜬, 뜬, 든다면 아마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라고 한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어, 저도 이번 기회에 어디가 원산지인지 저도 좀 알게요.
음.
왜 그러냐면 물어봐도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게 뭐 제삼 국을 거쳐서 들어오거나 뭐 이런 상황들이 많아가지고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요 얘들도 그냥 얼떨결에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다시 빨간색 보러 갈까요? 얘요. 정말 예쁘죠? 위렐름 랑구스입니다.
어, 드디어 핀 거야?
폈죠? 저쪽도 지금 많이 폈잖아요. 이쪽도 이렇게 해서 많이 폈잖아요.
오, 나 왜, 왜 못 봤지, 근데? 막 섞여 있어가지고.
자, 자기 눈높이보다 높은 거 못 보나 보다. 키가 워낙에 커요.
어,
워낙 그 대품이고 지금 저 얘는 지금 잘라줘야 될 정도로 너무 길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오십 센티미터가 길어 나왔어요.
와.
근데 이게 잘라줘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장마철 되잖아요. 이런 애들이 잘못하면 죽어요.
그럼 오, 음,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쯤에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자, 삽목, 삽목?
잘라서 삽목?
삽목 안 해도 되는데 요쯤에서 딱 잘라줄게. 너무 길면은 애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된 아이입니다.
어, 그럼 얘, 이, 이 아이는 어떻게 해야 돼요?
꽃은 일단 꽃병에 꽂고요.
꽃병에 꽂고, 얘는 물꽂이?
물꽂이를 해도 되고 그냥 저기 삽목을 하셔도 되고, 어, 그래도 되는데, 어, 청님이 나중에 시간 나실 때 하세요.
음. 제가 이제, 제, 제가 오늘 해놓을게요.
네. 네. 일단 꽃을 한번 더 보여드리면 이렇게 예쁜 애입니다. 화원에서 많이 나와 있어서 쉽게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위렐름 랑구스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또 얘가 진한 애 중에 얘 오렌지색인데요. 얘 이름이 어, 돌체비타리사 핫코랄이라고 하는 애예요. 그러니까 얘는 오렌지색보다는 코랄색, 연, 그 우리가 보통 연어 색깔, 살몬 색깔이라고 얘기하는 그런 색인데, 얘가 꽃잎도 예쁘지만 이 앞뒤가 색이 똑같아가지고 꽃잎이 후두두 떨어지는 걸 제외하면 나머지는 다 예쁩니다. 그런데 보면은 여기서는 또 후두두 안 떨어지죠? 얘, 얘는 좀 잘라줘야 되겠다. 자, 같은 몸체에서 나왔는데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안쪽에도 어, 얘, 얘가 이름이 뭔데 이렇게 예쁘지? 어, 로즈버드 플럼 램블러. 로즈버드 플럼 램블러도 얘도 빨간색인데요. 얘가 지금 여기저기 어딘가 있는데 얘만 꽃이 폈네. 비잔티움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어, 꽃이 이제 막 지고 있어요. 한참 예쁠 때 찍어서 보여드렸어야 되는 건데 때를 놓쳐버렸네. 요런 색이에요. 그냥 눈으로 잠깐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꽃들이 이렇게 지고 있어요. 이제 막 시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질 수밖에 없는, 얘가 미올 세르세르팡인데 진짜 예뻤던 아이거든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음 져서 어우 꽃 겹이 오 장난이 아니에요. 이 밑에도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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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도 잘라줘야 되는.
어, 얘, 얘도, 얘도 잘라줘야 되겠네.
그래야지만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이 또 꽃을 또 예쁘게 피워서 올라오죠.
예.
그런 애들 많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저기에
음, 얘, 얘도 예쁜데요.
어제 소개했던 애잖아요. 걔 어제 다이아그리움.
아, 예.
아니다.
근데 어디 있네.
얘는 아니에요. 다이아그리움이랑 비슷하게 요 밑에 있는 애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그런데 피어라.
예.
피시리 중에 어 피어라예요.
그래. 오, 귀여워라.
피어라. 이쁘지요?
오, 얘 예쁜데요?
어 이뻐요. 근데 아직 색깔이 발현이 다 안 됐어요. 그런 애들 중에 하나가 피멍 이들다.
피 뭐, 이들다.
어 피멍 이들다인데 아시죠?
예.
그때 걔인데 얘가 빛이 부족했는지 아직은 꽃이 제대로 발현이 되지 않은 상태. 잘라줘야 되겠다. 어, 잘라줘야 되겠다.
잘라줘야겠는데.
예. 자, 아!
어?
버뮤다 메를롯이 그 진한 리갈이죠. 개인적으로 전 얘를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이거보단 리갈은 좀 연한 색깔이 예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제가 뭐 얘기할 건 아니고 뭐 저는 좋더라 뭐 이런 거고요.
예. 어, 저도 좋습니다.
아, 그죠? 어우, 얘는 다 졌다, 다 졌다.
다 좋다.
뭐 했어, 뭐 했어, 식집사. 아, 진짜.
아, 진짜.
내친 김에 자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수형 정리를 하면서 가는 겁니다. 자, 여기가 일 번이고요. 여기서 자르시면은 지금 여기 꽃대가 있으니까 요 꽃대 보시고 그 밑에서 나중에 여기 밑에서 잘라주셔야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 여기 있으면 자, 일 번을 잘랐어요. 그랬는데 일 번 자리에 보니까 얘도 졌어요. 그러면 이 번까지 내려가시는 겁니다. 이 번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 왜냐면 이쪽에 꽃대가 올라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만약에 다치면 여기서 더 잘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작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음,
무조건 리갈 제라늄은 이 잘라주실 때 작게 작게 만든다 생각하고 잘라주셔야지만 나중에 새로운 꽃대들이 나올 때 훨씬 편하게 받을 수가 있어요. 골든 애니버서리도 좀 잘라주고, 아, 꽃이 이제 질대들이 돼서 얘도 마찬가지로 잘라주고요.
한때는 참 예뻤던 애들인데 또 이렇게 그러네요. 자, 저기 왜 진짜 진한 그 블래키, 노비타 클래식 블래키라고 하는 아이인데 얘도 좀 한미모하죠. 빨간색으로. 그러나 이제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되지 않았어요?
예.
어. 이번에 이렇게 빨간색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빨간색에서 이제 깨순이로 이렇게 된 애들도 예쁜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이는, 보여드리는 시간도 제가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어, 날씨가 너무 덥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찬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잘못 먹어도 금방 탈나더라고요. 자, 우리 내일 또 봐요.
안녕히 계세요.